문학 장르 가운데 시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잡지인 시와 반시는 대구에서 발행하지만 전국적인 명성과 수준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계간지인 시와 반시가 창간 이십오 주년을 맞아 통권 백 호를 발간했습니다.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 전문 잡지 시와 반시가 이천십칠 년 여름호로 통권 백 호를 발행했습니다. 창간호가 발행된 천구백구십이 년 가을은 모든 문학 잡지가 서울에 집중된 시절이었습니다. 대구에서 발행된 시와 반시는 부산, 광주, 제주도 등 전국 지방 문예지 시대가 열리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런 이게 뭐 가난한 시인들도 일단
열악한 재정 형편 속에서도 투고작에는 항상 원고료를 지급했고 엄격한 등단 심사로 역량 있는 소수의 시인만 추천하는 등 창간 당시 초심을 지켜나가며 전국 최고 수준의 시 전문 잡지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발행했던 후에 그때는 그 세 사람이 공동 주관 체제로 갔다. 호남 지역에서 자극을 받아. 광주에서 시와 사람 하는 걸 찾는 거예요. 시인으로서 어떤 자존심, 지역 문화인으로서의 자존심, 뭐 서울에 종속되지 않겠다는 끝까지 잃지 않으려고 했던 우리 자세라고 그럴까요?
하지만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지난해 우수문예지 발간 지원 사업을 폐지하면서 예산 지원이 끊겨 지금은 회원들의 후원에만 의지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위원회도 있고, 있죠. 거기서 뭐
잡지가 계속 뻗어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아마 시라든지 또 우리가 문화관계에서 여로에서 좀 어, 특별히 좀 지원을 해주는 게 어, 특히 우리 지역 또는 대구의 자존감을 올리는 그런 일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지역 문단의 뚝심을 지켜온 시와 반시는 통권 백 호 발간을 계기로 이상화, 김춘수 등 대구가 가진 시적 자산과 전통을 이어받아 대구를 한국 시문학의 메카로 도약시키겠다는 새로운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연간 이게 칠천, 이천 정도. 글쎄, 그 지금 아니, 들어본 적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실제 어려운 창간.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